먼저 앵커의 눈부터 함께 하실게요. 폭염에 신난 폴리실리콘, 일해라 태양광. 여러분, 오늘이요 더위가 가장 심하다는 대서입니다. 염소불도 녹는다는 이 대서에 여러분 어떻게 보내고 계세요? 자, 전력 수급에 태양광의 역할의 기여도가 점차 증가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태양광 발전이 이 폭염 대응 역할의 증대한 상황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피크 수요 시간이 다행히도 가장 더운 시간을 지나 5시로 밀렸다라는 부분입니다. 냉방 설비 전력 소비와 태양광 발전 극대화 시간이 같아 이제 상쇄되는 부분들이 있고요. 지난해 피크 발전량은 신고리 4호기 6, 4 분량이 맞닥뜨려졌습니다. 자, 냉방 수요를 고려한 태양광 발전 확대에 지원이 필요하다라는데 이 정부의 의지가 더 강하게 나타나지 않나 싶은데요. 태양광 발전에 대한 정부 정책과 앞으로의 주식시장의 태양광의 움직임, 지금까지는 좀 주춤했어요. 기대해 볼 만한 부분인지 잠시 후에 알아보겠습니다. 자, 다음 소식입니다. 앵커에는 두 번째, D램 산업을 인텔이 살려주는 이 아이러니. 자, 인텔에서 올 4분기 PC 서버 DDR5 CPU를 출시하는데요. D램 산업에 막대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DDR5를 쓰는 CPU가 드디어 나옵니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호재가 되었는데 반도체 업황이 예상보다 좀 부진했고 DDR5가 준비는 예전부터 오래됐는데 나온다 나온다 하고 이제서야 이제 임박했다라는 소식이 들립니다. 지원 가능한 CPU 출시가 기다려지고 있고요. 교체 수요가 발생하고 공급 제약 등의 D램 산업에는 굉장히 긍정적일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에도 물론 호재가 되겠지만 수동 부품이나 이 PCB, 그리고 전공정도 그렇지만 후공정 장비 업체 등의 수혜라고 이 기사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기사에 따르면 테크윙, 심텍, TSA, 엑시콘, 유니테스트 등의 종목의 수혜가 뚜렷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앵커의 눈이었습니다.